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같이 보실 코인은 뻣찌펭귄입니다. 자, 뻣찌펭귄 현재 약 이십사 퍼센트 정도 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. 자, 지금 일봉으로 보고 있는 상황인데, 자, 보시면은 자, 최근 들어서 가장 큰 상승이 나오고 있는 구간입니다. 자, 지금 바닥 찍고, 자, 쌍바닥 찍은 다음에 바로 올라온 거, 그리고 중간에 변동성 사실 살짝 한번 주면서 올라왔죠. 지금 이 구간 거래량도 역대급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여러분들 집중 잘 하셔야 되고, 이 상승에 대해서 여러분들 기회 무조건 꼭 잡으셔야 됩니다. 지금 현재 이십사 퍼센트지만 변동성 나오면서 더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 코인이라고 볼 수 있고, 자, 뻣찌펭귄 자체가 지금 엔에프티 이 기반으로 캐릭터 프로젝트 확장으로 토큰화된 코인 맞잖아요. 약간 페페 코인 느낌이죠. 근데 오월 구일 날 업비트에 상장을 했지만 사실 이전에 이십사 년도 십이월에 뻣찌펭귄은 이미 바이낸스에서 상장을 한 상태였습니다. 바이낸스 상장하면서 거래량 폭등하면서 자, 고점 찍고선 그 다음에 어, 하락, 그 다음에 상승, 다시 그 다음에 쭉 여태까지 조정을 받았단 말이에요. 횡보 구간이 생각보다 좀 길었단 말이죠. 그리고선 다시 한번 이 앞에 있는 물량 소화시키면서 상승하는 중이다. 여러분들 보시면은 거래량이 상승할 때 거래량 터진 것만큼 지금 나왔습니다. 여기에 대해서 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지금 상승 추세로 지금 전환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변동성은 당연히 있을 거예요. 하지만 여기 지금 뭐 빠르게 초반부터, 자, 시간봉을 볼게요. 초반부터 빠르게 움직이는 것만 봐더라도 자, 거래량이 제대로 나왔죠. 이거 여러분들 지금 상승, 거기에다가 상승 나오는 거에다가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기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뻣찌펭귄 같은 경우는 개개인들도 자, 많이 들고 있지만 커다란 물량은 고래들이 갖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고래들 뭐 한두 명만 움직인다고 하더라도 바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거 제가 먼저도 말씀드렸죠. 자, 지금 이 구간 뻣찌펭귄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대응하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말씀드릴 건데, 뻣찌펭귄이 생각보다 영향력은 좀 있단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상승과 하락폭이 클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뻣찌펭귄 거래가 세계 최대 거래소 이 바이낸스 자체에서도 엄청나게 활발하게 있다는 거는 그만큼 유동성과 수요가 있다는 거 여러분들 체크하셔야 되고, 이 중요한 부분은 바이낸스 기준으로 이제 업비트 신규 상장한다는 자, 이런 얘기와 함께 자, 추세가 조금 전환이 된 상황이었습니다. 거기다가 거래량 좀 들어왔고 다시 한번 좀 횡보하는 구간, 살짝 조정받으면서 횡보하는 구간이 나왔었는데, 지금 사실은 이 구간에서 크게 빠진 뒷부분에서 크게 빠져나간 흔적은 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당분간은 크게 빠질 염려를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, 걱정하신 분 중 하나가 신규 상장하고 나고 어, 그 다음에 하락이 나왔다, 그 다음에 상승이 단기간 나온 건데, 여기에 대해서 또 하락하면 어떡하지? 또 급락이 나오면 어떡하지? 라고 생각하실 텐데 급락은 나올 수 있어요. 이 변동성에 대한 급락은 나올 수 있지만 상승 조금 더 가서 자, 한 번 떨어지고 두 번 떨어진 다음에 급락은 나올 수 있다. 하지만 지금 추세에서는 계속해서 상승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자, 아까 방금 보여드렸던 시간봉도 보시면은 다시 상승, 그 다음에 자, 개인들 매도 물량 좀 나오고 다시 한번 거래량 들어오면서 상승 나오고 있는 추세입니다. 자, 윗꼬리 달리고 있어도 상승은 나와요. 계속해서 했죠. 윗꼬리 달려도 상승은 계속해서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도 마찬가지로 보이긴 하니까 앞으로 여러분들 이 구간은 실시간으로 좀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런 부분 좀 집중해 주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매수 물량, 거래량이 엄청나게 들어와 있는 상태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자, 지금 뭐 이때 빠지는 시점, 거래량이 빠지는 시점에 대해서 한번 신호가 나올 텐데 이때 하락이 보이면은 제가 매도 신호 보내드릴 테니까 이때 포착 잘 하셔야 되고 매도 타점 잘 잡으셔야 됩니다. 지금 구간 구간마다 지금 어, 단타로도 굉장히 먹을 수 있는 수익 구간이 많으니까 여러분들 이런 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단타 부분은 제가 소통방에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릴 거고, 상황 자체가 나쁘지 않아요. 지금 급등하는 코인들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죠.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. 칠월, 팔월 달에 알트코인들 불장 온다고. 왜? 비트코인, 리플, 그 다음에 이더리움이 추세적으로 상승이 나올 텐데 그 여파로 다른 코인들도 같이 갈 겁니다. 여러분들 절대 칠월, 팔월에 대해서는 이런 불장 놓치지 않기를 바라겠고, 여러분들 뭐 혼자 대응하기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대응 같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옆에 보시는 육육사일 이육공사 저희 소통번호니까 이 번호로 펭귄, 펭귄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빠르게 답장 보내드릴 텐데, 이 타점 같이 보내드리면서 링크를 하나 보내드릴 거예요. 우리 소통방 링크니까 입장하셔갖고 여러분들 이 코인 소식, 퍼치 펭귄에 대한 일정, 그리고 재료들까지도 같이 나눠드리고 제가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이 자료들 같이 가져갔으면 좋겠고, 제가 신호 드리면은 무조건 일 차적으로 정리하면서 이 차 매수 구간 저점 눌림목에서 가져갈 거예요. 혼자 매수 매도 잡기 어려우신 분들 참고해 주시고 육육사일 이육공사 펭귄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됩니다. 여러분들 지금 이 구간 절대 흔들리지 마시고, 아까 말씀드린, 어, 실시간 소통방에서도 제가, 어, 여러분들과 같이 타점 잡고 있으니까 참고하셨으면 좋겠고, 제가 이런 부분 여러분들 타점 잡아드리고 같이 간다고 해서 돈을 받거나 요구한다거나 절대 그런 일 없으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편하게 요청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 뻣지펭귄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